이 본문은 그 좀 각각의 그 예수님 말씀하신 각각의 내용들이 왜 이런 식으로 서로 연결이 되는 거지? 좀 전후 맥락이 얼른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좀, 좀, 좀 어려운 본문이기도 해요. 저는 감사하죠. 왜냐하면 제 역할이 생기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이 한 번 읽고서 다 이해가 되시면 목사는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제 역할이 있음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다니시는 곳곳에 그 당시에 예수님은 워낙 유명하셨던 분이니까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쫓아다녔습니다. 대부분 그랬어요. 어, 얼마 전, 일 년 전쯤에 설교했던 오병이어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시면은 예수님을 따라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 계신 곳까지 쫓아왔는데 식사 때가 됐는데 그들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들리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보리떡 다섯 개 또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 실제로는 더 많은 인원, 여자와 아이들까지 하면 훨씬 더 많은 인원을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그때 그들이 감동을 받아서 야, 이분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되면은, 왕이 되면은 먹을 거 걱정은, 경제 문제는 확실하게 해결하겠구나. 그래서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오히려 피하셨어요. 산으로 피하셨고, 또 제자들은 배를 타고서 또 이 바다 건너편으로 이게 보내셨죠. 그 무리들이 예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신 건가 하고서 쫓아서 마을마다 뒤져갖고 예수님 계신 곳까지 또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야, 너희 열정이, 믿음이 정말 대단하구나 이렇게 인정하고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찾은 까닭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laughs> 이렇게 그 좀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그 정곡을 찌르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우하고 쫓아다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그 믿음이라고 인정하신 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군중들에 대해서 긍휼히 여겨주셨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믿음의 알맹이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그와 같은 내용이에요. 바리새인의 지난주 말씀은 바리새인의 어떤 지도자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만찬을 즐기셨죠. 그리고 나서 바리새인의 외식과 또 그들의 어떤 선민 의식을 정곡을 찌르시면서 책망을 하셨을 때 일종의 군중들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권위에 대해서 또 기득권층을 한 방에 이렇게 무너뜨리시는 그런 것을 보면서 일종의 카타르시스, 쾌감 같은 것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는 그 길에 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옹위하면서 쫓아가는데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몸을 획 돌리셔서 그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가시다가 내가 이 얘기는 해야 되겠다 해서서 딱 돌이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라온다는 것이 너희가 나를 쫓아오는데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알고 쫓아오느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따른다는 것은 자기 부모를 미워하고 자기 처자, 아내와 자식까지 미워하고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고 심지어는 자기 생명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될 수 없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러한 맥락 속에서 군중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작정 들뜬 마음으로 쫓아와서는 안 되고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생각하고서 쫓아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두 가지 비유를 드셨는데, 첫 번째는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입니다. 망대를 세울 때, 즉 건물을, 작은 건물을 세울 때도 준공하기까지 예산이 얼마가 들고 또 그 자본이 내게 있는지를, 또 은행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고서 그렇게 건물을 짓지 않느냐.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기초만 쌓고서 건물을 세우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을 게 아니냐. 하물며 너의 인생의 문제인 주님을 따르는 것도 아무 생각 없이 즉흥적으로 군중 심리에 이끌려서 쫓아올 만한 그런 내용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왕이 전쟁에 참여, 전쟁에 참여하는 그 비유를 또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쪽 왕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군사를 이끌고. 저쪽 왕은 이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쪽은 일만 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전략을 가지고 만 명 가지고 이만 명을 이길 수 있을까 해서 가능성이 있으면 싸울 것이고, 도저히 이거는 승산이 없겠구나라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사신을 보내서 화친을 청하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조공을 얼마를 이렇게 할 테니 우리 나라를 좀 봐달라, 이런 식으로 어, 서로 협상을 하고 화친을 청하지 않느냐. 아무 생각 없이 승산 없이 덤비는 왕이 어디 있겠느냐 하듯이, 예수를 따른다는 것, 그 가운데 일어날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또 자기 부인과 희생에 대한 내용들을 생각하고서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믿음이라고 하는 내용 가운데 군중 심리에 끌려서 아 그냥 우하고 따라갈 만한 것이 아니라 주를 따르는 길에는 십자가의 길이고 자기 부인의 길이고, 심지어는 물론 이제 그 비교적인 측면에서 말씀하신 거지만은 가장 이 세상에 가치 있다고 여기는 가족마저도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으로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그것을 할 수 없으면 나를 따라올 수 없다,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군중의 한 사람입니다. 아, 저분이 그분이야? 아, 저분이 그 예수님이야? 하면서 막 쫓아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딱 몸을 돌리셔서 이렇게 금방 말씀드린 이 내용으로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은 그래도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런 희생이 필요한지는 미처 몰랐는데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하면서 밥 먹으러 집으로 가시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라면 여러분은 군중으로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요구하시는 제자의 길로 가시겠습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그래도 예수님 따라갈 건가요? <laughs> 대답하기 어려우세요? 네. 부부간에 <laughs> 물으면 좀 심각해질 수 있어요. <laughs> 아내를 처자식을. 어, 네. 참 단답으로 대답하기가 참 어렵지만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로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어요. 근데 어, 어떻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그 동네에 소독차가 나타나면 어릴 때는 방구차라고 이게 불렀어요. 그래서 요즘 애들도 방구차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자주 다녔어요. 당시에는 해충도 많고 벌레가 많아서 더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방구차가 나타나면은 동네 애들이 야, 방구차 나타났다 그러면은 우하면서 막 좋아서 그 뛰어가잖아요. 저는 옆에 있는 동네까지는 가봤어요. <laughs> 옆에 있는 동네까지는 가봤는데 지구 끝까지 쫓아간 적은 없어요. 왜 그런 거죠? 옆에 있는 동네가 저의 한계치였어요.
더 그 이상 야외 옆 동네까지, 다른 동네까지 왜 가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호기심을 충족시켜주고 재미를 충족시켜줄 수는 있지만 그게 집보다 소중하고 <laughs> 생명보다 가치 있고 아빠 엄마보다 더 나를 더 사랑해주는 그런 게 아니고 일시에 느끼는 어떤 재미와 호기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군중은 예수님에 대해서 호기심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명 인사와 함께 할 때 한 무리가 되었다고 하는 그 즐거움, 아, 더 대단한 분하고 내가 지금 같이 지금 이 무리에 섞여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그 만족감, 그리고 신기한 것을 보고 병자를 고치실 때 느낄 수 있는, 박수칠 때 하는 그 어떤 뭐 마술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짜릿함, 즐거움, 그 정도의 가치죠. 그렇기 때문에 재미가 떨어지면 또 밥 먹을 때가 되면 어디로 갑니까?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군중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예수님의 생명 되심을 알고 모든 소유와 다른 관계보다 더 중요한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는 것이 바로 믿음의 내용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물론 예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자라나기를 원하시죠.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군중입니까? 제자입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늘의 영광은 이 땅의 수고와 희생을 보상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믿으십니까? 수고와 희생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적당히 하다가 시간 날 때 적당히 예배드리다가 호기심이 떨어지고 배가 고프고 내가 기대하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육신적 측면에서 허기가 지면 밥 먹으러 그만 집에 돌아가는 군중에 머무를 것입니까? 여러분은 군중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면 어, 뜻밖의 성도들이 너무나 겸손해서 아, 내 주제에 무슨 제자까지는 못 바라고 그냥 어느 정도 따라가다가 그냥 뭐 이렇게 많은 군중 노릇 하다가 그래도 뭐 예수님이 천국은 보내주시겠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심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비유로 딱 끝나고 생각하고서 이게 어떤 길인지 생각하고서 나를 쫓으라 라고 하는 것을 거기까지만 얘기를 하셨다면은 우리는 쉽게 풀릴 수 있어요. 아, 나는 제자까지는 아니고 그냥 내 주제는 그냥 군중 정도로 겸손하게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이게 아 이게 우리 보고 선택하라는 말씀이 아니구나, 아, 이거를 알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나, 이어지는 거죠. 소금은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그러니까 들을 귀가 있는 자에게 들리는 말씀을 결론적인 내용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쫓는 것 같이 하다가 우하면서 아, 저분이 예수님이 하고서 박수치면서 예수님의 광팬과 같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구호도 외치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인도 보내고 하다가 적당히 하다가 결국 희생하기 싫어서 세상으로 돌아가는 군중들은 결국 뭐와 같다는 거죠? 맛을 잃은 소금과 같다는 거예요. 소금과 같으면 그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죠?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서 내버리느니라. 군중에 머물면 맛 잃은 소금과 같은데 맛 잃은 소금은 결국은 내버려진다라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거를 군중으로 남을래 제자할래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마땅히 맛이 나는 소금, 즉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나를 따르는 자의 조건이고 예수 믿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거름에도 쓸데없어서 내버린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어떤 표현일까요? 쓸데없어도 밖에 버려진다라는 것은요, 어, 그냥 이 땅 가운데서 그냥 이렇게 그 쓰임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아니면 천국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일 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넓은 의미에서는 두 가지 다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이 본문의 흐름과 맥락 가운데서는요, 이 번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자, 예수님께서 이 거리로 행차하시기 전에 군중들의 말씀하기 전에 어디 계셨냐면은 바리새인이 초청하는 잔치 자리에 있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외식을 책망하셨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선민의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또 어차피 천국 갈 건데 뭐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자꾸 그래 분위기 그렇게 하십니까? 하는 것을 우회적으로 돌리시면, 돌리면서 아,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우회적으로 유대인의 선민의식을 표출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결론적인 말씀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근데 이게 한 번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시간 나면 살펴보세요. 누가복음 십삼 장에도 잔치에 청함을 받, 참여하지 못하는 일들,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런 자들에 대해서 십삼 장에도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 오늘은 십오, 십사 장을 지금 보기 전에 십오 장, 다음 주부터 설명할 것도 그와 같은 어떤 구원과 관련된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맛을 잃은 소금이 쓸데없어서 거름에도 쓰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밖에서 이게 버려진다라고 하는, 쓰레기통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심각한 그 의미로 우리가 그 맥락 속에서 그렇게 해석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지만 무슨 맛이 되는, 맛이 나야 돼요. 예수를 따르는 자는요, 소금, 다시 말해서 맛이 나야 돼요. 그 맛이 안 나는 사람도 있어요. 예수를 따르는 것은 어떤 맛이 나야 될까요? 예수의 맛이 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로 채워져요. 예수가 이 세상에 있어서 세상보다 더 절대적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그 사람은 당연히 예수가 채워지겠죠. 예수가 채워지는 사람은 어떤 맛이 되게, 나게 돼 있습니까? 예수의 맛이 나는 거예요. 사랑의 맛이 나고, 봉사와 희생의 섬김의 맛이 나고, 십자가의 맛이 나고, 복음의 맛이 나고, 자기 부인의 맛이 나고, 그리고 온유와 겸손의 맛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그 맛이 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보다 돈이 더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뭐가 채워집니까? 돈이 채워지는 것이죠. 그러면 무슨 맛이 납니까? 예수의 맛이 날까요? 아니요. 돈의 맛이 납니다. 세상의 정욕과 세상의 어떤 가치관들이 정말 천국의 가치보다 더 하나님 나라의 영광보다 이 땅에서의 성공과 영광이 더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당연히 이 세상의 그 가치관대로 이 세상의 맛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소금을, 소금을 예를 들어서 맛이 있는 자와 맛 없는 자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시는 것이죠. 예수를 따른다라는 것은 다른 것보다 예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따르는 믿음의 길이므로 세상을 포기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따르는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소중하다고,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자기 생명, 가족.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이 세상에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어, 여러분, 어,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천국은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을까요? 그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천국의 절대적 가치에 대해서 알기 쉽게 비유로 설명하신 것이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천국은 뭐와 같아요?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다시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현재적 관점에서의 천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드러난 보화입니까? 감추인 보화입니까? 이 땅 가운데서는 그 천국의 가치가 완전히 드러나지 않아요. 천국이 밭 가운데서 꺼내지고, 자, 내가 이 밭을 사기 위해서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이 밭을 샀는데 이 밭 안에 있는, 밭에 들어가 있는 보화가 꺼내져서 정말 우리가 희생하고 섬기고 결정하고 믿고 나아간 것이 아무것도 헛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영광이 언제 주어지는가 하면은 주님 다시 오실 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밭에 감춰졌다는 게 뭐냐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모든 소유를 다 팔았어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 이유는 밭 안에 있는 그 보화가 절대적 가치를 가졌다라고 하는 신뢰와 믿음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볼 때, 야, 너 정말 지혜롭다, 이게 안 해요. 야, 정말 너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도른 거 아니냐, 왜 그, 그 돌짝밭을 왜 사? 그 비탈밭을 살려고 너 왜 그러는 거야? 그 돈이면 차라리 다른 거를 하지. 그 살면 그 생활이 그 주일이면은 뭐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고 뭐 할 수 있는데 너 도대체 왜 뭐에 홀려서 왜 그러는 거야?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왜냐하면 보화가 감춰져 있고 어, 그 밭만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신자에게도 감춰진 보화일까요? 신자에게도 아직은 밭에 감춰져 있어요. 가려져 있어요. 발견했지만 밭 안에 있다고요. 밭 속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오해받고 복음 때문에 비웃음도 당하고요, 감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이 무겁고 아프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화는 소유했으나 감춰져 있다. 무슨 말입니까? 천국은 소유했으나 감춰져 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 안락한 삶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부요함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건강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성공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묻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러한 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를 따르겠느냐? 그 십자가, 가정의 십자가, 자녀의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질병의 십자가, 그 어려운 너가 지고 있는 신음하는 그 십자가, 나 믿어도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나 따를 수 있겠느냐? 무리가 갖는 기대는 당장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길 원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몸을 돌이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따른다는 것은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길이 아니다. 양자택일하는 것이 아니라 따라오는 그 믿음 안에 이 내용을 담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따르겠느냐라고 물으실 때, 주님, 내가 세상을 포기하고 이 세상에 내가 좋아하던 가치와 쾌락을 포기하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것을 다 포기하고 주를 쫓겠나이다 라고 여러분이 대답하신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환난과 시험이 있으나 고난과 아픔이 있고 여전히 십자가는 있지만 주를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영원한 것에 비하면 잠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자들이다. 사도 바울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지 말고, 주님 사랑 의심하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사도 야고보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예수님의 사랑받은 자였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도 요한은 그의 서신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영원한 것을, 가장 절대적 가치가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천국을 소망하시고 선택하심으로 군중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예수를 따르는, 희생하고 아프고 힘들더라도 그 길 포기하지 않고 가는 예수의 제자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